찬송가 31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다와 빌가와 스바냐와 요야립과 여다냐와 살루아목과 힐기야와 여다니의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고 요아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앗두아를 낳았느니라. 요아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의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야요, 에스라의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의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룩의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야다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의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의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의 족속에는 웃시요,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뱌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엘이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예배 공동체를 회복할 중심 인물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에서의 핵심 주제는 성전 회복입니다. 물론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일을 했지만 성벽을 재건했다고 하는 것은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 회복되기 위한 그런 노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예배 회복을 위해서 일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을 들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귀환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을 기록합니다. 레위인 중 맛다냐와 박부가와 운노는 찬양 인도를 담당했습니다.
계속해서 찬양 인도하는 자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또 그 찬양인자와 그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 찬양 있는 자 인도할 때 그 찬양 인도에 화답하며 찬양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어서 예수아로부터 앗두아까지 대제사장의 계보를 기록합니다. 앗두아는 바사 시대 마지막 시기에 대제사장으로 기록봅니다. 이들은 포로지에서 귀환한 후 재건한 성전에서도 대제사장 직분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은 포로기를 거치면서도 대제사장 계보가 이어지도록 보호해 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신앙 공동체를 지도하도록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요아김은 대제사장 예수아의 아들입니다. 예수아는 스룹바벨과 함께 1차 귀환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요아김 때는 1차 귀환, 다음 세대이자 에스라가 귀환하기 전 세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21절에는 20개나 되는 제사장 가문의 족장 목록을 기록합니다. 1절에서 7절에 기록한 이름과 거의 비슷하며 핫두스 가문과 마야다 가문만 빠져 있습니다. 성전 제사를 위해 구별된 제사장 가문이 보존되어 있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귀환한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명단을 다시 기록한 것은 성벽 완공과 더불어 신앙 공동체에서 시행할 성전 제사 제도가 확립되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는 이름들이 반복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수행한 바로 성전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들을 감당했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 일인 것입니다.
포로에 돌아와서 인구 재정착 작업을 마친 후 하나님을 향한 신앙제도를 재정비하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가계를 조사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역할, 제사와 제사 업무를 돕는 일들을 하도록 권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스룹바벨과 함께 1차 귀환에 주도적으로 참여했던 자들입니다. 바로 이방 땅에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회복하는 그러한 일들을 주도한 자들입니다. 이는 신앙공동체 회복의 영적 지도자 역할이 중요함을 뜻해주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맨 앞에서 섬기고 수고하는 자리가 바로 지도자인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는 자신이 청지기임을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겨주셨고 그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 누구보다도 수고하는 열정이 필요한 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예배의 지도자로서 열정을 가지고 섬기는 자세로 수고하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또 예배를 세워가는, 회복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참 그 포로 생활 중에도 신앙을 지키려고 했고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지도자로서 수고와 섬김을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봅니다. 우리들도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정말 섬기는 자로 열정을 가지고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를 주관하고 예배를 살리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포로기에도 하나님이 대제사장 계보를 보호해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배 회복을 위해 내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필 부분은 무엇인가요? 귀환한 제사장 명단을 다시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른 예배를 지속하기 위해 내가 철저히 점검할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 주 안에서 예배를 회복하고 예배에 진심으로 헌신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